할렐루야.
아멘.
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네, 하나님의 사랑은 네, 용서하시는 사랑, 예수 보혈의 사랑, 다함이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2장 17절로부터 29절의 말씀을 함께 교독했는데요. 네, 이번 말씀은요, 좀 한두 번 읽어보신 분은 좀 언뜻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네, 이해가 조금 어렵지만은 네, 우리 함께 네, 살펴보기로 합니다. 네, 바울이 네, 이 로마서에서 주장하는 것은요, 바로 이방인만이 죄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모든 이 사상에 네, 이방인은 다 죄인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다. 이러한 그 특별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선민 의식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사로잡혀서 네, 유대인들이 굉장히 네, 자신들이 받은 율법을 자랑하고 네, 자신들만이 특별하다는 그런 의식 가운데 있는데, 네, 바울이 이제 세 가지를 꼬집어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네, 첫 번째 그것이 뭐냐면, 네, 유대인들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방인들보다 너희 낫지 않다. 절대로 너희는 뭐 너희들이 죄인이라고 칭하는 이방인들보다 너희도 나을 것이 하나도 없다. 두 번째는 유대인들은 율법 때문에 이방인들보다 특별한 네, 대우를 받을 수 없다. 왜요? 예수님이 오신 후로는 네, 그 유대인들의 율법이 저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보혈이 네, 모든 죄를 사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더 이상 너희들은 네, 율법으로 인해서 특별한 대우가 너희들에게 있을 수가 없다. 세 번째로 유대인들은 할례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네, 우리는 네, 할례 받은 자로서 할례 받지 않은 자들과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받지 네, 이것은 이미 구약을 벗어나서 할례가 지금 이제 무엇인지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네, 유대 사람과 율법에 관한 중요한 지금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네, 유대인들이 율법을 소유한 사실을 자랑거리로 삼지만 우리 1절 봅니다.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네, 유대인들의 자랑이 네, 무엇이 자랑이냐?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다 이거예요. 우리만 특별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다. 네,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이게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그 율법에 대한 proud가 강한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지금 쫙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을 그 율법으로요, 소경을 인도하는 그것을 굉장히 자랑으로 삼고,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자기들이 네, 이 세상을 밝히는 빛이라는 착각을 가지고 있고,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그러니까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을 가르치는 자기는 선생이다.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너희가 이렇게 네, 율법을 의지하여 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그렇게 자랑하고 의식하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너 자신은 가르치지 않느냐. 네, 도둑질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둑질하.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네, 율법으로 남의 도둑질하면 안 된다 하면서 자기들도 도둑질한다 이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하면서 자기들은 네, 간음을 한다는 거예요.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네, 우상을 제일 싫어하죠, 유대인들이. 그러나 네, 성전의 물건을 도적질을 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을 욕되게 할 뿐이다. 네. 왜 사도 바울이 이러한 글을 써 나갔냐면요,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사람이 없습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그래서 율법을 받았다고 그것을 자랑은 하지만 율법을 도무지 지키지 않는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꼬집고 있는 거예요. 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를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사도 바울 당시에는 그 시대에 자기의 그 동족 유대인들을 어떻게 하든지 저들을 인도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인도하고 싶어서 네, 저들의 그 옳지 않은 저들의 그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말과 행실이 다른 그러한 것을 네, 이렇게 비판을 했지만은 네, 이것이 오늘날에는 네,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복음을 받은 우리가 네, 내 자신, 네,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가 네, 그 복음 안에 온전히 들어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네, 말씀을 나에게 이걸 적용시키지 않으면은 이거는요 옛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는 것밖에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을 시켜야 돼요. 나는 무엇을 자랑하는가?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합니까? 유대인은 율법을 자랑한다고 하고 할례를 자랑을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자랑합니까?
예수.
예, 예, 할렐루야. 네, 이렇게 네, 이곳에 계신 분들은 네, 믿음이 투철해서 네, 무엇을 자랑하는가 하면 딱 이렇게 예수 보혈이 나오고 하는데 사실 크리스찬이지만은 우리의 자랑은요 또 다른 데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십자가에서.
네, 내 자식이 출세한 내 자식이 자랑스럽고, 네, 그 높은 관직에 있는 내 남편이 자랑스럽고, 네, 이 세상에 네, 형통한 네, 내 삶이 자랑스러워 이런 분들이 네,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나는 무엇을 자랑하는가, 네, 한 번쯤은 네, 우리 자신을 깊이 생각해 보시고 내가 과연 무엇을 자랑하는가, 나한테 있는 그 좋은 차를 자랑하는가, 나한테 있는 좋은 집을 자랑하는가, 네, 예, 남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며 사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혹시 모태신앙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오래된 신앙생활을 자랑하지, 나에게 주신 은사를 내가 자랑하지 않습니까? 또한 내가 기도의 능력자라고 해서 네, 그것을 내 자랑으로 삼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영적인 교만이 나도 모르게 네, 싹트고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하나님이 주신 건데도 불구하고 네, 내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이 그런 영적인 교만함에도 그것도 우리가 네, 자랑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것을 네, 이 아침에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의 할례를 받았는가, 내가 참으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네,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네, 여기서 주장하고 싶은 것은요, 네, 네, 이방인만 죄인이 아니라 유대인 너희도 죄인이다. 네, 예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영생을 얻은 너희도 아직은 너희 속에 죄가 있다는 것을, 네, 그것을 네, 끄집어내고 싶은 거예요. 너희도 아직은 온전하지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약 율법을 범한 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돼. 이 할례가 무엇이에요? 할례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네, 언약을 맺은 그 표피를, 네, 남자의 표피를 네, 제거하는 그러한 그 의식인데, 그 할례를 하나님과 어떤 언약을 맺었어요? 너가 할례를 행하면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러한 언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네, 명하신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행하는 이 유대인들이 굉장히 그냥 자긍심이 강한 거예요. 우리만 특별하다. 할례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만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방인들은 짐승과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러한 것을 지금 네, 꼬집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네, 보시겠습니다. 네, 그 28절에 보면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그러니까 표면적 겉으로 할례를 행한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육신의 할례가 이제는 그 구약에는요, 육신의 할례가 다였어요. 육신의 할례를 행하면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유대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네, 표적이었어요. 그러나 네, 마지막 절을 보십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또 이면적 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가 네, 그래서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네, 이 할례 이게 뭐 타는 냄새 나지 않아요? 네. 하여튼 네, 그래서 이 할례는요, 네, 그 겉으로 하는 할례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겉으로 행한 할례는 바로 네, 내 자랑거리만 될 뿐이지, 네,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 어떤 할례가 필요하냐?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네, 성령, 영의 할례. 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판에 네, 예수의 보혈이 흐릅니까? 네, 그것이 이면적 할례예요. 네, 심령에 예수 보혈이 흐르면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바로 예수의 피를 자랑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표면적 할례는 더 이상 효력이 없고 우리가 마음에 영적인 할례를 해야만이, 이제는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그 심령에 예수가 없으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표면적 할례, 생식기에 그 흠집을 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시대는 이미 끝이 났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생명이 있으리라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아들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이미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네, 율법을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 말씀은요, 유대인과 율법에 관한 그 내용이지만은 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네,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자들이 네, 예수로 말미암아 네, 마음의 할례를 받았는가, 네, 너희가 성령으로 거듭났는가, 영적인 할례를 받았는가, 네, 이것을 우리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자랑할 것이 너의 모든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을 가지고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 자랑합니다.
아멘.
예수의 보혈만 자랑합니다.
아멘.
우리는요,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서 하나님을 칭찬하는 우리가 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칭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네, 정말 마음으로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찬양할 때 좀 뜨겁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찬양하는 시간이 길지 않잖아요. 그 짧은 그 찬양 시간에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며, 네, 그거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네, 그 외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드리는 거, 네, 그것도 네, 또한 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세요? 영혼 구원을 네, 기뻐하시잖아요. 네, 전도에 힘쓰는 거. 네, 우리 줄리 선교사님은 직장에 나가셔서 많은 사람들을 접하잖아요. 거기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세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또 우리 기도 시간에 네, 많은 영혼들에게 오늘도 복음이 증거돼서 저들이 예수 믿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각사라 집사님, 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네, 우리가 네, 이 땅의 것을 자랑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네, 우리가 너희가 네, 그 영의 할례를 받았은즉 네, 의문에 속한 네, 그러한 할례를 가지고 네, 판단하지 말고 네, 하나님 앞에서 네, 우리가 오늘도 네, 예수의 보혈을 자랑하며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네, 명하시는 것을 내가 행할 수 있도록 주여 내가 그렇게 네, 온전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기도문 먼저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